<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몬의 게임방입니다. 네 여러분, 이건 좀비 버스터즈라는 게임입니다. 네, 좀비와 사람이 싸우는, 좀비와 인간이 싸우는 팽팽한 네, 그런 거죠. 네, 저도 캐릭터가 따로 있어요. 나중에 설명해 주, 줄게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좀비 버스터즈 go go. 이건 딱 봐도 진짜 좀비면 좋겠지만 가짜예요, 가짜, 가짜. 네, 여러분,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지금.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아몬드랑 땅콩이랑 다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에헤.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지금 이게 제 캐릭터예요. 이 여, 앞에 있는 막 창 같은 거 들고 있는 여자 있잖아요. 얘는 저의, 제가 카드를 탁 뽑았는데 인간이다. 인간이 걸렸으면 이 캐릭터를 사용해, 주로 사용해요, 제가. 그리고 뒤에, 뒤에 이 여자 캐릭터는 네, 좀 이상할 수 있습니다. 뒤에 여자 캐릭, 날개 달린 네, 서큐버스, 딱 봐도 서큐버스죠? 이 서큐버스는 네, 제가 막 카드를 한 장 딱 골랐는데, 에, 어, 그 뭐지? 으, 그 좀비가 나왔어요. 그럼 이 서큐버스를 제가 주로 사용할 겁니다. 꼭 그렇지 않아도 돼요. 그럼 제 캐릭터를 소개시켜드리죠. 네, 제가 지금 창 들고 있잖아요. 이 인간, 제 인간 캐릭터는 네, 마야라고 합니다. 마야, 마야. 마야, 마야. 인디언이죠. 그리고 마야예요. 마야요. 다음 뒤에 귀신은 여기서 볼 때는 진짜 예쁜데 앞에서 보면 좀 이상해요. 그래서 음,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뽀뽀. 야, 팬분들이 보고 있잖아. 소요시간 빨리. 됐다. 제가 여기 레몬, 제 닉네임이 레몬과자예요. 한 장 딱 골랐죠, 제가. 어, 제가 좀비가 나왔어요. 그럼 제가 좀비를 고르는 거예요. 제가 좀비 캐릭터 서큐버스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 밑에 한 개, 밑에 한 장의 카드 있잖아요. 그건 제가 고르는 거고요. 위에 다섯 장의 카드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예, 인간들. 저는 예, 서큐버스 얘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이 게임 시작하면 이 서, 제 서큐버스에 네, 기술 세 개가 있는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핵재밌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저의 큰 사랑입니다. 첫 번째, 예, 예, 예. 얘는 뭐냐면 사역마 소환, 해당 위치에 사역마를 소양, 소환합니다. 사역마는 시야 내에 적이 감지되면 자폭하여 데미지를 입히고 기절시킵니다. 오, 이때 와파, 와. 예, 깨모띠하다.
제, 네, 하겠습니다, 이제. 자, 이제 사역마 소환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해볼게요! 핫! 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사역마. 얘가 제가 키우는 사역마입니다. 어, 빨리 가. 문 뚫어줄게, 가. 가! 그리고 두 번째는, 예. 핫! 아, 뽀뽀. 뽀뽀를 하면 옆에 오른쪽에 얘 보이죠? 오른쪽에. 오른쪽에 네모난 이게 지도 같은 거 있는데 여기 남자들이 다 보여요. 남자만. 자, 그리고 마지막. 이거! 이거 진짜 오져요. 잘 봐요. 하자! 와, 이건 전기 흡수예요. 전기를 흡수하는 거죠? 개간지나죠? 자, 그럼 야, 사람 죽이러 가보자. 어? 이 새, 이 자식. 야, 이 자식. 죽어! 죽어! 죽어. 이 자식이 나를 혼란시켜? 안 되겠어, 너. 어디 갔어? 네, 제가 지금 이제 사람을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나, 사람. 여기 있네! 엽! 까! 안 돼! 가지마! 야, 너 그거 타지마! 타고 가지마! 응? 나랑 놀아줘야지. 여기 있네. 이 자식 가지 말라 했지, 내가. 어? 내 말은 잘 들었어야지. 어? 죽었지? 아, 네가 왜 죽이냐, 뚱땡보. 내가 죽이려고 했었는데, 이씨. 아유, 아. 아, 그래도 이거 싸우는 거 되게 쉽지 않아요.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제 캐릭터가 서큐버스인지 되게 겁나 세가지고, 네, 잘 할 수 있어요. 네, 처음 해보는 거예요. 근데 옛날 제가 찔이었을 땐, 네, 사촌 누나와 함께 해봐봤죠. 그래서 그건 좀 망했어요. 근데 근데 안 지웠어요. 어? 이 자식. 폭탄 왜 설치해? 파닥 파닥 에이 파닥. 옆 파닥. 야! 어디서 순간이동을 하러 가? 가지마! 가지마! 야! 유성훈 떨어뜨리지마! 어딜 가? 어딜 가? 그렇지, 죽었어? 어딨어요? 어, 저기, 오, 여자가 있네? 너보다 내가 더 예뻐! 너보다 내가 더 예뻐! 야, 너 왜 쟤 안 잡아? 너 왜 쟤 안 잡냐? 야. 야! 와, 이상한 사양마네? 사양마? 제가 원래 인간을 잡아요. 설치 딱 풀어주면. 응, 나 잡지 마. 넌 순간이동해라. 와, 자, 와.
내가 진짜 너, 내 몸이 부러진 한이 있어도 넌 잡는다. 이씨. 되졌다. 왜? 내가 무서워? 내가 무서워? 왜? 안 돼. 아, 아, 내가 꼴등이야. 아, 진짜. 아, 제 육 등이에요, 서큐버스. 마지막 판만 하고 끝낼까요? 아니에요. 오늘은 여기서 간단하게 끝내요. 내가, 제가 다음에 먹방, 땅콩과 아몬드와 그런 맛있는 머리 좋아지는 먹방을 해볼 테니까 다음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먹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빠이빠이! 빠이빠이! 잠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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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빠이빠이.